안녕하십니까. 제5대 작업치료학과 학생회장 이종윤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인체해부학 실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몸은 뼈, 근육, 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인체에 대한 움직임을 이해합니다. 더 나아가 기증된 시신을 직접 보고 만지면서 생명의 존귀함과 인체에 대한 선명한 경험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5대 조수장 박슬기입니다. 저는 측정 및 평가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인간의 신체, 감각, 생각하는 능력 등을 평가하고 치료하는 도구 등을 배웁니다. 환자 상태에 알맞게 도구들을 선택하고 그 결과를 기록하는 모의훈련을 경험합니다.
안녕하세요. 제5대 실습실 조수 노은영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심리안정실에 대해 소개할 건데요. 빛, 소리, 촉감, 냄새, 맛 등을 이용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히 다스리는 방법을 훈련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학술부장 신초롱입니다. 저는 감각통합훈련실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유수용성 감각, 전정감각, 촉각, 그 위에 다양한 감각들을 통해 적합한 움직임의 반응을 유도해내는 방법을 배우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3학년 과대 문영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상생활 동작 훈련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수하기, 식사하기, 옷 입기 등의 일상생활 동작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보조도구나 전략들을 배우는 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업치료과의 해성과를 맡고 있는 서혁입니다. 저는 스프린트 제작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손의 통증 감소, 기억, 움직임을 유발하는 다양한 보조기를 제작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5대 기획부장 최수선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인지재활치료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간이 환경과 사물을 정확히 지각하고 생각하여 어떠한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하도록 하는 전략을 배우는 치료실입니다.